내가 가장 경모하는 장수는 이순신이다. 영국 넬슨 제독의 명성이 높다지만 인격과 천재성에서 그에 필적할 순 없다. 일본 해군 사상가이자 러일전쟁 승리의 주역 사토 데스타로. 나를 넬슨에 비하는 것은 가능하나 이순신에게 비하는 것은 감당할 수 없는 일이다. 그가 만약 나의 함대를 가지고 있었다면 그는 세상을 지배했을 것이다. 청일전쟁, 쓰시마 해전을 승리로 이끈 일본 해군의 영웅이자 제독, 도고 헤이하치로. 임진왜란 당시에 이순신이 거둔 승리는 세계 해전 사상 가장 완벽한 승리다. 미군 연구소 발행본 프로시딩즈. 이순신 장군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영국이 스페인 무적함대에 승리한 것과 같은 역사적 기준이다. 미국 리더십 전문가 짐 프리드만. 이순신 장군은 일본의 침략으로부터 조선을 구한 영웅, 기술 혁신가이다. 영구 버나드로 몽고메리 장군. 넬슨과 어깨를 견줄 만한 또 다른 인물이 있다는 사실을 영국인들로서는 인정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러나 그렇게 인정을 받아야 할 인물이 있다면 그는 패배하는 것을 전혀 모른 채 전투 중에 전사한 아시아인 해군 사령관 이순신일 것이다. 영국 해군 제독 알렉산더 발라드. 옥포해전. 1592년 음력 6월 13일 거제시 옥포. 조선군 피해, 전선 28척 중 1명 부상. 일본군 피해, 전선 50척 중 26척 격침, 4,080명 전사. 합포해전. 1592년 6월 16일 창원시 진해구 옹천동. 조선군 피해, 전선 28척 중 피해 없음. 일본군 피해, 전선 5척 전멸. 적진포 해전. 1592년 6월 17일 통영시 광도면. 조선군 피해, 전선 28척 중 피해 없음. 일본군 피해, 전선 13척 중 11척 격침, 2척 도주, 2840명 전사. 사천해전. 1592년 양력 7월 9일 사천시 용현면 선진리. 통영시 공도면. 조선군 피해, 피해 없음. 일본군 피해, 전선 13척 전멸, 2600명 전사. 당포해전. 1592년 7월 10일 통영시 산양읍. 조선군 피해, 전선 51척 중 피해 불명. 일본군 피해, 전선 21척 전멸. 당항포 해전. 1592년 7월 10일 경상도 고성 당항포.
조선군 피해, 전선 51척 중 피해 불명. 일본군 피해, 전선 26척 전멸. 율포 해전. 1592년 7월 15일 거제 장목면. 조선군 피해, 전선 51척 중 피해 불명. 일본군 피해, 대선 5척 소선 2척 전멸. 한산도 대첩. 1592년 8월 14일 통영시 한산포. 조선군 피해, 전선 56척 중 3명 사망, 10명 부상. 일본군 피해, 전선 73척 중 47척 침몰 12척 나포 6,500명 사상자. 안골포 해전. 1592년 8월 16일 경상도 진해 안골포. 조선군 피해, 전선 56척 중 3명 사망, 10명 부상. 일본군 피해, 전선 42척 전멸. 장림포 해전. 1592년 10월 4일 부산 사하구 장림동. 조선군 피해, 전선 74척 중 피해 없음. 일본군 피해, 전선 6척 전멸. 화중구미 해전. 1592년 10월 5일 부산시 사하구 몰운대 인근. 조선군 피해, 전선 74척 중 피해 없음. 일본군 피해, 전선 5척 전멸. 다대포 해전. 1592년 10월 5일 부산시 사하구 다대동. 조선군 피해, 전선 74척 중 피해 없음. 일본군 피해, 전선 8척 전멸. 서평포 해전. 1592년 10월 5일 부산시 사하구 부평동. 조선군 피해, 전선 74척 중 피해 없음. 일본군 피해, 군함 9척 전멸. 절영도 해전. 1592년 10월 5일 부산시 영도구. 조선군 피해, 전선 74척 중 피해 없음. 일본군 피해, 군함 2척 전멸. 초량목 해전. 1592년 10월 5일 부산시 동구 초량동. 조선군 피해, 전선 74척 중 피해 없음. 일본군 피해, 군함 4척 전멸. 부산포 해전. 1592년 10월 5일 부산 사하구 부평동. 조선군 피해, 전선 74척 중 사면 6명, 부상 25명.
일본군 피해. 전선 471척 중 100척 격참 사망 2,000명. 웅포해전. 1593년 3월 3일 창원시 진해구 웅천동. 조선군 피해. 전선 89척 중 피해 불명. 일본군 피해. 전선 40척 중 불명 기록 부실. 제2차 당항포해전. 1594년 4월 23일 경남 고성군 회화면 당항포리. 조선군 피해. 전선 124척 중 피해 없음. 일본군 피해. 전선 31척 전멸. 장문포 해전. 1594년 11월 15일 경남 거제시 장목면 장목리. 조선군 피해. 전선 50척 중 피해 없음. 일본군 피해. 소선 2척 격침 인명피해 없음 무승부 기록. 어란포 해전. 1597년 10월 7일 전라도 해남 어란포. 조선군 피해 없음. 일본군이 전장에서 이탈함. 벽파진 해전. 1597년 10월 16 전남 진도 벽파진. 일본군이 전장에서 이탈함. 명량해전. 1597년 10월 25일 전남 해남과 진도 사이 명량해협. 조선군 피해. 전선 13척 초탐선 32척 어선 100척 중 사상자 수명. 일본군 피해. 군함 133척 중 31척 격침 전투선 기능 상실 92척 사상자 1만 8천여 명. 절이도 해전. 1598년 8월 20일 전남 고흥 보라금 해수욕장. 조선군 피해. 전선 60척 중 피해 불명. 일본군 피해. 군함 100여 척 중 50척 격침. 외교성 전투. 1598년 10월 31일부터 11월 2일 동안 전라도 순천 장도. 조선군 피해. 조선군 1200여 명, 명군 2300여 명 사상. 일본군 피해 3000여 명 사상, 무승부. 노량해전. 1598년 12월 16일 경상도 남해와 하동 사이 노량해협 오늘날 남해대교 자리. 조선군 피해. 전선 83척 명전선 61척 중 조선군 300여 명 사상자 명군 500여 명 사상자. 일본군 피해. 군함 500척 중 200척 침몰 100여 척 나포 1만여 명 사망.